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태성 말씀드립니다. 자, 우리가 주주분들의 기대를 지금 현재 한 몸에 안고 있는 태성입니다. 근데 신주 인수권 증서까지 나오죠. 신주 인수권 증서가 9R로 명명이 돼 있죠. 네, 태성 9R. 네, 이게 이제 신주 인수권 증서로 연휴 끝나고 이제 1월 31일부터 매매 거래가 재개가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거를 우리가 잘 매매하면 여기서도 꽤 차익을 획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미리 생각을 해두고 태성의 주가를 보는 것이 이제 필요해 보여요. 네, 그래서 이 신주 인수권 증서권을 말씀드리고, 그리고 지금 태성이 갖고 있는 재료가 몇 가지 임박해 있는 재료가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요거 잘 아시겠지만 요 부분에 대해서도 말씀 좀 드리고요. 그리고 수급 현재 상태를 보고 주가 흐름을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잘 귀담아 들으시고요. 네, 그리고 이 태성과 또 별개로 제가 영상 후반부에는 확실한 실적주를 하나 잡았어요. 네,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 꼭 매매하셔서 대박 매매 내시는 그런 상황이 좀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자, 귀담아 들으시고 베스트 매매 한번 하세요. 네, 자, 그럼 먼저 이제 태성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많이 주시고 계신데요. 대단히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계속 성원 많이 부탁드립니다. 자, 태성이 여러분도 뭐 잘 아시잖아요. 네, 유리기판, 그리고 지금 현재 모멘텀이 되는 것이 이제 복합 동박건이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당장 나올 재료가 요거 두 가지 건들에 대해서 있다는 거 잘 이해하고 계시리라고 보여집니다. 자, 근데 이 복합 동박건이라는 것이 네, 이런 특징을 갖고 있는 거 잘 아시잖아요. 네, 근데 그만큼 기존 동박보다도 부가가치가 워낙 높기 때문에 여기에서 모멘텀이 상당히 크다, 이렇게 봐야 되겠고, 가장 기대하는 거는 지금 그거잖아요. 1분기 내에 중국 업체 두 곳하고 계약건에 대한 건이 나오는데, 이게요, 뭐 1, 200억이 아니라 수천억 정도 매출을 일으킬 수 있는 거예요. 이게 한번 터지면. 자, 그러면 여러분 지금 태성과 같은 경우 매출 자체가 현재 뭐 한 해 매출이 그렇게 크지 않잖아요. 그죠? 네, 크지 않습니다. 몇백억 정도. 자, 이거는 엄청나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걸 우리가 크게 기대를 하고 있는 거다라고 아실 겁니다. 그리고 AI 유리기판 장비 매출도 하반기에 작용될 것이다. 하반기는 좀 기니까 일단 1분기 내에 중국 복합동박건과 관련된 재료, 이걸 기대하고 있는 거고, 그리고 2월 달에 중순에 착공식에 6개 기업이 참석을 하잖아요. 이것도 이제 양양거리로 작용이 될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복합동박하고 그 유리기판, 요것이 모멘텀이 되고 있어요. 수급적으로는 여러분들 지금 현재 다시 그 불이 붙고 있는데, 특히 거래를 동반하고 여기서부터 이제 시세를 내고 있어요. 그래서 모양은 좀 더 위쪽으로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에너지를 갖고 있는 모양이 될 수 있는데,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이제 증자를 해가지고 그 물량이 이제 나중에 상장이 되겠지만은 그에 앞서서 신주 인수권 증서를 상장시켜서 매매를 합니다. 그죠? 돈이 없는 분들은 여기서 팔 수도 있고요. 그리고 권리가 없으신 분들은 여기서 사가지고 태성 주가가 크게 올라갔을 경우에 큰 시세를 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이게 태성 9R로 명명이 됐죠. 이게 1월 31일부터 거래가 되는데, 여러분 만약에 지금 시세를 기준으로 본다면은 지금 시세에서 1차 발행가 18,590원을 뺀 거, 이렇게 되면은 얼마가 나와요? 요 금액이 바로 이론적인 가격이 되는 거죠. 이론적인 가격이 이제 되는 겁니다. 13,860원이에요. 신주인수권 증서가 이론적으로는 이 가격에 일단 거래가 돼야 되는데, 실제로 어느 정도 가격선에서 거래가 될지는 시장에서 판단을 해줄 거고요. 결정을 해줄 거고, 이 가격보다 이제 낮을 경우에 어떤 우리가 저가 매수할 기회가 생기기도 하는 거고요. 또 어느 정도 올라왔을 때 매도할 수도 있고, 요 그 매매를 잘하면 차익이 꽤 짭짤할 수 있어요. 요 부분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장중에 계속 그 정보를 드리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은 제가 텔레그램 방이 있어요. 거기로 들어오시면 제가 그 종목뿐 아니라 다른 것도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입장이라고 꼭 문자를 주신 분들에게는 제가 이 텔레그램 방 들어오실 수 있는 주소를 보내드릴 겁니다. 이게 대단히 중요하다고 봐요. 신주인수권 매매 요거 제가 그 말씀을 좀 잘 드리고 사인 드릴 테니까 꼭 그 문자를 주시고요. 자, 그리고 기존에 이제 주식 갖고 계신 분, 보통주 갖고 계신 분들, 이분들도 이제 나중에 증자받을 것에 대한 이제 매매 이런 것들도 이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지금은 그 제가 볼 때는 재료가 2월 달에 좀 나올 게 이제 중국 복합동박 업체 그 계약건, 그리고 착공식, 그리고 이제 유리기판 관련주들 움직임, 네, 요게 이제 중요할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러니까 AI 쪽의 모멘텀을 갖고 있고 복합동박 이건의 모멘텀을 갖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특히 기대를 하는 거잖아요. 네, 이런 부분들입니다. 지금 수급 상황을 보면 현재 보시면 이제 외인이나 기관이나 개인이 좀 혼조죠. 네, 혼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한 단계 레벨업이 될 때는 주체가 나타나요. 네, 그건 레벨업 될 때 나타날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혼조라고 해서 현재 이 부분을 부담으로 가지셔서는 안 되고, 치고 나갈 때 이제 주체가 나오는 거예요. 네.
주체는 지금 현재 좀 혼조세지만 앞으로 치고 나갈 때 주체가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거래도 더 붙을 거고요. 이런 타임을 잘 발견하고 이때 민감하게 우리가 방향을 잡는 것이 중요해요. 이 부분들도 제가 말씀을 드릴 겁니다. 지금 2월 17일이 청약일이기 때문에 청약일 이전에 또 주가 관리도 또 태성으로서는 해야지 증자를 성공시킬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 부분도 제가 계속 점검을 해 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은 여기서 바닥을 만들어주고 모양은 완전히 자리를 잡아가지고 다시 이전 고점까지 돌파할 수 있는 모양을 만들어 놨어요. 아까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제 수천억 매출건이라고 한다면은 자, 1년 매출액이 몇백억에 불과한 태성으로서는 주가 자체가 엄청 더 뻗어 나갈 수 있다는 것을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더군다나 쭉 치고 올랐다가 조정 받았다가 다시 힘을 내는 거니까 기대가 될 수 있는 거예요. 하지만 이 복병들이 많기 때문에 그 부분들이 나오면 바로바로 제가 사인을 드릴 겁니다. 정보도 드릴 거예요. 네, 여러분들이 태성이라고 문자를 꼭 주세요. 네, 이런 분들에게는 제가 이와 같은 건들 분명히 도움을 드릴 거고요. 아까 말씀드린 그 텔레그램 방으로 들어오실 분들은 입장, 네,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주소 보내서 여러분들이 보다 자세하게 도움을 받으실 수 있도록 할 겁니다. 아시겠죠? 네, 꼭 문자 좀 주시고요. 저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확실한 실적 좀 말씀드린다고 그랬잖아요. 네, 요거 말씀드릴 테니까 말씀 잘 듣고 꼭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실적주입니다. 이번에 기대가 크게 되는 실적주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려고 해요. 자, 주가는 6,000원에서 한 12,000원 사이입니다. 네, 여러분들이 공략하기 좋은 가격대죠. 섹터는 이제 너무 소형주도 아니고요. 너무 대형주도 아닌 중형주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시총은 3천억에서 7천억 정도 수준입니다. 네, 그런 종목이에요. 목표 가격은 100% 더블 가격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투자 기간은 1 내지 2개월입니다. 자, 이 종목의 주봉 주가 차트를 먼저 한번 보실까요? 네. 자, 주봉 차트는 이렇게 현재 보실 수 있는 모양입니다. 이 주봉 차트에서 확인이 됐듯이 5, 6개월 정도 쭉 올라갔다가 5, 6개월 정도 조정을 받았다가 이제 막 치고 올라가는 그런 국면이에요. 네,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20주선 위에 바로 올라타기 시작하고 있죠. 네, 요때부터 반전이 시작돼 가지고 양봉이, 장대 양봉이 밑바닥에서 3개 나오면서 20주선 위에 딱 올라타 앉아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시작이 되는 그 초기 국면이기 때문에 매력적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반등을 넘어서 이제는 재상승할 수 있는 국면으로 돌입을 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는 종목입니다. 네, 그렇게 아시면 되겠고요. 가장 이제 우리가 이 종목이 크게 올라가기 위한 강점은 글로벌 원천 기술을 보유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네, 이게 인정을 이번에 받아서 관련 사업 확장에 최대 유리한 고지에 선점이 됐어요. 네, 그래서 실적이 지금 현재 급증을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법적인 문제도 다 해소가 됐고요. 그리고 무슨 수입이 계속 지속적으로 이제 들어올 거예요, 여러분. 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건이 모멘텀이 돼서 시세를 내기 시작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글로벌 원천 기술을 확보한 종목은 엄청나게 크게 시세 터뜨리는 거 잘 아시죠? 네, 그런 강점을 갖고 있다. 구체적인 거는 제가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그 건을 말씀을 드리고요. 이익이 점증하는 연속 추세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네, 가령 예를 들어서 요건데 제가 모자이크화 했습니다만은 2021년부터 이익이 계속 점증하는 추세가 지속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작년부터 시세 탄력, 아니, 실적 탄력이 굉장히 가파라지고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이익이 점증한다는 거는요, 외인기관이 최대 선호하는 그런 패턴이죠. 네. 외인들은 특히 이익이 점증하는 종목만 삽니다. 네, 이 부분의 특징을 우리가 꼭 알고 이 종목을 하셔야 되겠다, 이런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영업이익률이나 ROE가 고공권이에요. 네, 특히 이 영업이익률이나 ROE 같은 경우 높은 종목을 외인들이 선호하는 거 잘 아실 겁니다. 네, 영업이익률이 매년 50%에서 80% 사이예요. 네, 유보율 같은 경우도 1000 내지 1500%. 그러니까 요거는 재무적인 부분을 나타내는 거죠. 유보율은. 네, 엄청 좋죠. 네, 그리고 ROE 같은 경우도 뭐 10%, 20%가 아니라 40%에서 60% 정도가 나고 있는, 네, 그런 종목이라는 걸 생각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가 유동성 같은 경우도 있어야 되잖아요. 네, 암만 좋으면 뭐래요. 네, 증자하고 자꾸 주식 찍어내면은 소용이 없거든요. 네, 유동성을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유동성 같은 경우는 작년 기준으로 600 내지 900억 정도가 있어요. 그러니까 최근 몇 년간 가장 최대의 현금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왜? 장사가 잘 되니까, 실적이 올라가니까 현금이 쭉쭉 들어오는 거죠. 그런 정도의 강점이 있는 종목이라는 걸 생각하셔야 됩니다. 수급적인 측면으로 보면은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외인 기관이 쌍끌이가 들어오기 시작하는 초기 단계예요. 네, 빨간색 외인이죠. 초록색 기관입니다. 쌍끌이 매수 초기 단계, 중기 말기가 아니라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우리가 공략을 해볼 필요가 있는 겁니다. 네. 이와 같이 엄청 우리가 긍정적으로 기대하고 실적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요거는 여러분들 꼭 담아보시고요. 매매를 좀 종목을 매매를 하실 분들은 종목을 제가 말씀을 드리고 매수 비중 말씀드리고 매수 시기, 매도 시기를 계속 업데이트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겁니다. 요 번호로 실적주라고 문자 주신 분에게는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 거 약속을 드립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